또 많이 주신 질문 중에 뭐가 있었냐면요. 류희림, 이진숙, 김태규 언제 쇠고랑을 차나 <laughs> 이런 질문을 주신 분이 계셨어요. 이 방송심의위원장 이 사람들 저도 뭐 지식이 없어서 이게 뭐 하는 사람들인가 하고 봤더니 아 얼굴 보니까 아 뉴스에 나왔던 사람들 하고 좀 알겠더라고요. 제 이름을 기억을 좀 잘 못해서. 그래서 어, 자, 뭔가 공금을 좀 써서 뭐 하고 뭐 여러 가지 좀 나오기는 하던데 이 사람들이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? 음, 처벌을 받게 될까? 자, 그냥 묶어서 볼게요. 이분들이 이것도 이 사람들 입장에서 어, 처벌받지 않고, 근데 뭐 탄핵 이런 얘기가 지금 오가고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탄핵이 아니라 진짜 형사처벌을 받게 될까? 이렇게 볼게요. 형사처벌을 이 사람들 입장에서 안 받고 넘어갈 수 있을까? 안 받고 넘어갈 수 있을까? 음. 아니요, 이 사람들 뭔가 처벌은 받아요. 이 사람들. 그런 게 이 사람들 지금 무슨 뉴스가 어느 정도까지 나왔는지까지 제가 다 알아볼 시간이 없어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잘 뉴스도 좀 그렇게 열심히 보는 사람도 아니고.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 사람들의 지금 상황이 어떠한 금전적인 거 해먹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뭔지 모르지만 돈에 관련된 거 그런 게 있어서 이 사람들이 어떤 진짜 뭐 어느 정도까지의 횡령인지 모르겠지만 좀 걸릴 만한 게 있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. 걸릴 만한 게 있는 것 같다. 그래서 이 사람들을 좀 구명하겠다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. 있어요. 있기는 하지만 결과적으로 저는 이분들은 이 사람들은 뭔가 처벌을 피하기는 좀 어려운 모습으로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뭐 좀 횡령이 됐던 뭐가 됐던 어떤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걸로 좀 어떤 처벌 이런 게 있을 것 같다. 뭐 시기까지 물어보셨는데 언제 뭘 받는지. 근데 뭐 하나 가까운 미래는 아니에요. 가까운 미래는 아닙니다. 이 사람들 벌 받으려면 적어도 오, 육 개월 이상 걸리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. 오, 육 개월 이상? 음, 가까운 미래는 아니다. 그래서 좀 시간이 좀 그 정도 이상 걸릴 것 같다. 음, 그렇게 보여져요.